여러분 안녕하세요. 베란다 다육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keeping장 나왔습니다. 우리 다육이 아이들 한번 얼굴 보고 싶어서 저희 keeping장으로 달려왔습니다. 어, 일주일 만에 왔지만은 특별히 아이들이 요즘 계절에는 아픈 아이들은 어, 전혀 발생하지는 않고요. 혹시라도 여기 제가 있는 keeping하는 곳은 한 주 동안 영하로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노숙하고 있는 아이들이 일부가 조금 냉해가 살짝씩 왔습니다. 그래서 그 아이들이 또 냉해 왔지만은 굳이 keeping장 안으로 들여놓지는 않았고요. 또 한 주 다음 주면 영상 기온이라서 어, 그 상태로 살짝 얼었다가 녹으면 원래 모습을 또 찾기도 합니다. 올해 묵은 아이라서 그런지 로우가 대품 아이 로우가 조금 냉해가 왔습니다. 냉해 피해가. 이 keeping장 아이들, 두둘레 아이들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한참 예뻐지는 모습을 보이고요. 어, 이제 겨울잠을 들어갈 시기는 됐지만은 그래도 아이들이 얼굴이 지금 빵긋빵긋한 모습이 아직까지 보입니다. 화이트 그린이 이런 아이들은 여름 내내 잠자다가 가을에 이제 살짝 깨어서 이렇게 분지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머리 두 아이로 이렇게 분지하고요. 살짝 물도 들었어요. 붉은 톤으로. 전체적인 뭐 화이트 색깔 분기만 있는 게 아니라 제가 화이트 그린이가 세 포트 아이가 있는데 이 아이가 가장 묵었습니다. 가장 묵은 아이가 얼굴이 로제트가 가장 작고요. 이렇게 사각 화분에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 원형 이런 화분에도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두둘레 아이들을 전체적으로 이렇게 묶어 놓았고요. 여기 레드온 비치도 있습니다. 레드온 비치도 물드니까 어, 속입장은 하얀 분기를 가졌지만은 주변으로는 붉은 창 색깔 모습도 이렇게 납니다. 이 레드온 비치도 엄청 많이 오래된 아이고요. 요 아이가 천녀검입니다. 천녀검도 이렇게 있고, 저는 이 천녀검이랑 에둘리스랑 와, 다 비슷비슷하더라고요. 얘가 천녀검입니다. 천녀검도 목대가 사-, 상당히 오래되었고요. 이 천녀검과 어, 누비제나 이런 아이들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습니다. 누비제나, 이 아이는 누비제나입니다. 사각 화분에 엄청 큰 대품으로 크고 있는 누비제나 분지도 제법 많이 했고요. 지금 두 배의 모습으로 지금 커져 있습니다. 누비제나 여름 내내 정말 하엽이 자꾸 지고 언제 얘가 또 예쁜 모습을 찾을까 했었는데 분갈이하고 한참 많이 힘들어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머리수가 두 배로 지금 늘어났고요. 얘가 누비제나입니다. 그리고 얘가 에둘리스, 에둘리스도 제가 두 아이가 있습니다. 이 에둘리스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에-, 에둘리스가 있습니다. 천녀검이랑 비슷하지만은 원형 화분에 심어져 있는 이 에둘리스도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색감도 이제 겨울 다 했다고 물이 점점 들어가려고 합니다. 러블리 로즈도 이 대품아이도 여기서 있습니다. 목대 한번 보세요. 어, 이런 아이는 살짝 느려뜨려 놓으면서 키우고 싶은데, 어, keeping장에서는 화분을 조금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살구 미인금은 전체적으로 목질화를 예쁘게 시켜서 수형도 되게 느려뜨려서 키웠는데 이 러블리 로즈는 크기는 상당히 큽니다. 어, 크기는 제 손바닥 반만 하면서 상당히 큰데 얘는 다져진 러블리 로즈고 요 네 아이는 다 다르게 합식해서 심어놓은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 목질 한번 보세요. 목대가 이렇게 오래된 아이고요. 여기 두둘레 아이들하고 같이 이렇게 나란히 자라고 있습니다. 어, 안소니도 이렇게 지금 한엽으로 지금 잘 크고 있고요. 두둘레 아이들이 요즘 따라 또 분기를 많이 나타내니까 제 keeping장에서 또 오늘따라 눈에 들어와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요런 아이 화이트 그린이 요렇게 새 아이를 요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두둘레 아이 중에 또, 어, 블러처스라는 이 아이가 있습니다. 화분도 되게 멋스러운데 크고 있고요. 블러처스 이 아이도 몸값이 제법 나가는 아이입니다. 어, 여름 동안 살짝 뭐 병충해도 있는 것 같았지만은 속에 또 이렇게 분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블러처스. 그리고 되게 독특한 이 파키피덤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 파키피덤 두 아이가 모양이 같았습니다. 이렇게. 그런데 한 아이는 뿌리를 먼저 내려서 세 아이 세 개로 분지를 하면서 분지 속에 또 분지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파키피덤은, 어, 제가 올 봄에 들었는데, 그러니까 여름 잠자기 전에 이 아이를 들였는데 얘는 이제 뿌리가 내립니다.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꾸 얘를 건드려서 좀 미안한데 이제 여기 뿌리를 내려서 이렇게 이 아이는 이제 자라려고 한참 이제 성장하려고 합니다. 근데 얘는 그 전에 여름 다가오기 전에 뿌리를 내려서 그런지 이렇게 큰 차이 세 배로 커졌습니다. 세 배로. 크기는 진짜 요 아이랑 똑, 똑같았는데 어떻게 이렇게 달라졌는지. 파키피덤, 이 두둘레 아이 중에 가장 대표적인 식물이기도 하죠. 이 다육이가 두둘레 아이 중에 파키피덤이 웬만하신 분들은 파키피덤을 다 키우고 계실 거라고 저는 봅니다. 여기 또 하나 또 요 아이도 파키피덤 여기서 크고 있고요. 요런 아이보다는 이 아이가 정말 대형 파키피덤입니다. 둘이 똑같이 사는데 어떻게 이렇게 다르게 크는지, 어, 그렇다고 뭐 얘를 또 따로 분리할 수는 없고요. 얘는 아직 뿌리를 안 내렸기 때문에 요 화분에서 둘이 <laughs> 나란히 키울 거고요. 어, 나중에 좀 가을이나 내년쯤에 얘는 따로 분리해서 심고 얘도 조금 더 작은 화분으로 옮길, 옮겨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기는 하리노사, 하리노사도 이렇게 하리노사랑 블루처스랑 너무나 비슷하지 않나요? 얘가 블루처스, 예, 이런 화분에 목이 긴 화분에 심어져 있고요. 여기 하리노사는 원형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크기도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이 두둘레아 하리노사, 그리고 누비제나, 저도 다양한 두둘레 아이들을 다 갖고는 있습니다. 아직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지만은 저희 키핑장에 두둘레아 전문가분이 진짜 멋스럽게 키우고 있는 모습에 제, 저도 조금씩 조금씩 두둘레 아이들을, 어, 들이면서, 지금 아직 두둘레아를 들이면서 뭐 보낸 아이는 없지만은, 어, 조금 이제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대체로 이렇게 창 아이들을 많이 키웠었는데, 어, 이렇게 창 아이들, 창은 가을에 이렇게 물이 들면서 너무나 예쁜 색감을 보이죠. 두둘레아는 하얀 분기를 이렇게 보여줘서 되게 독특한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병충해도 특별히 없고요. 이런 아이들이 많은 경험은 못했지만은 이런 화이트 그리니는 뿌리 내리기까지가 쉽지가 않았어요. 한번 분갈이하고 뿌리가 커팅된 상태에서 심어졌을 때 한 육 개월 이상 뿌리 흔들림이 있었고요. 그 대신 뿌리만 내렸다고 하니까 이렇게 분지를 하면서 예쁘게 모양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 옆 테이블에 계시는 분인데 이렇게 두둘레아가 이렇게 멋스럽게 크고 계십니다. 예전에 제가 병충해 약 처방할 때 모습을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어, 이런 아이들을 정말 고가입니다. 어, 이렇게 보세요. 만지지 마세요라는 글귀가 왜 적혀 있는지 진짜 진짜 만지면 안 돼요. 이렇게 저렇게 파키피덤, 야생 파키피덤부터 시작해갖고 두둘레아, 아, 금액이 정말 고가라고 합니다. 파키포리아도 이렇게 있네요. 이런 아이들은 엄청 큰 화분에 심어져 있습니다. 여기 전체적으로 제 바로 옆 테이블에 계시는 분이신데 이렇게 두둘레아를 전문가, 아, 전문가 빰칠 정도로 치입니다. 제가 이분 거 보면서, 어, 두둘레 아이들을 한, 저도 조금씩 키우면서 늘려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이분은 진짜 오랫동안 고수님이시고요. 이렇게 화분을 럭셔리한 화분도 비싼 화분에 키우시지만은, 어, 약 처방할 때도 우리와는 조금 다르게, 어, 진짜 자식같이 키우시더라고요. 두둘레 아이들을 이렇게 모습, 겨울이 다가오니까 이런 색감이 진짜 눈이 내린 색감으로 이렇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아, 진짜 멋있지 않나요? 화분도 너무나 두둘레 아이들 색감이랑 잘 매치를 하셨고요. 돌도 이렇게 검정색으로 이렇게 위에다 복토를 해주니까 아이들 색감이 더 도드라져 보입니다. 두둘레아는 분기 있는 색감이 있기도 하고요. 이렇게 초록초록한 색깔, 저는 제가 알기로는 저는 파키포리아 밖에 없어요 아직. 어, 요런 색감, 여기가 전체적으로 두둘레 아이들만 키우시는 저희 옆 테이블 이웃님이십니다. 어, 대단합니다. 이런 두둘레 아이들 처음 봤습니다. 저도 저는 이렇게 아주 아담하게 저는 두둘레 아이들을 키우고 있고요. 이렇게 안소니 화이트 그린이 이렇게, 아, 저도 여기 파키포리아가 있어요. 사각 화분이 있지만은 그래도 이 아이는 묵었다고 얘 아이도 가격이 제법 나가더라고요. 작은 아담한 제 두둘레 아이들과 제 이웃님, 고수님 두둘레 아이들 모습을 한번 <laughs> 비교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립니다. 두둘레아가 이제 차가운 겨, 겨울이 다가오니까 점점 점점 눈을 맞은 듯한 색감으로 변하고 있어서 여러분들께 한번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